안녕하세요.
아이고, 미안해요.
예, 예, 부딪힌 거예요? 그 차에, 차에 치였어요?
몰라. 그냥 여기 지금 내가 갈랬거든? 애들 퇴원시키고.
네, 네.
갈랬는데 박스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사월 칠일 구청에서 데리고 간대 이렇게 해가지고 적혀있는 거야. 그래서 너는 어디 아프니? 이러니까 교통사고가 나서 누가 어떤 아가씨가 구청에다 연락을 하니까 보호소가 오늘 휴, 휴일이라고 월요일을 데리고 간다니까 안락사 시키러 왔대.
음, 음,
핫팩 좀 대어주세요. 삼십오 점 일 도 나오는데.
음,
지금 여기서 안락사 시키러 왔대. 애가 못 걷는다고 안락사 시키러 왔대.
음,
교통사고 난 것 같아.
원 약간 살짝.
음. 그거, 그거 일단은 하고 보고, 그 다음에 분명 검사하고, 일단은 체온 낮으니까 얘는.
아유, 파보만 아니면 돼. 파보만 아니면 새끼야. 야, 넌 나, 나 갔으면 죽었겠다, 야. 어려 보이는데? 나 사고 친다, 또. 야, 살아가, 입양 가라.
어, 예, 예, 예. 밥 줘야 돼. 약 그냥 거기 밥 넣어주면은 잘 먹을 텐데. 아니, 그렇게 말고.
신경 증상은 없죠?
야, 근데 멘탈이 약간 조금 떨어져서.
응. 멘탈, 멘탈 안 좋아?
먹는 다 빼놓고 다 먹었어.
전염병만 아니면 돼요. 못 걸어도 돼요. 아프지만 않으면 돼. 못 걷는 게 죽을, 죽을 급은 아니잖아요. 내 기준은 그래.
제가 전혀 줄어들지 않는데.
아, 눈이.
예, 안
아마 교통사고면 안면 쪽에, 안면 쪽이나 머리 쪽에 쳤을 수도 있지, 뭐.
음,
어. 입 쪽이 좀 이상하긴 하다.
조심하세요.
예.
응. 입이 다쳐요.
음. 아, 완전히 다치진 않는데, 협조 골절일 수도 있겠다. 근데 일단은, 일단 엑스레이 찍어봐야 정확하게 뭐 뼈가 부러졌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체온 좀 데피고, 그 다음에 한번 더 볼게요.
음. 응. 음. 그냥 전염병, 전염병 봐, 봐주시고, 전염병 아니면 아마 교통사고의 확률이 거의 백이니까, 일단은 컨디션 올리고, 생각에 일단 하신 최선만 다해주세요.
음, 음, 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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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컨디션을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체온이 몇 도죠?
아까 오 오 점 일 도.
삼십오 점 일 도요.
조심하. 하늘이 닐 살렸다. 야, 내가 일 분만 일찍 갔으면, 와.
아, 아, 이 오지랖은 버려야 되는데.
부킹을 할까요? 애기 나와서.
음.
아니면 지금 라인을 바로 잡으실까요?
라인 잡읍시다.
앞다리는 힘이 좀
근데 솔직히 내가, 내가, 내가 옳다고는 백 퍼센트 말은 못해. 근데 내, 내 기준에 얘기해보라. 죽지 마, 임마.
음.
너 잘생겼잖아. 아, 선생님, 내 진숙이 때문에 죽겠다, 진짜.
잘 걸어요?
뛰어요. 아, 그건 안 뛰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뛰어요. 먹을 때 빼곤 되게 착해. 응.
아, 왜요?
먹을 때는 다른 애들 못 건드리게 이제 그거예요. 먹을 욕심은 있어서. 걔가 그건 뭐 당연한 거고. 죽지만 살아라. 살아서 한번 걸어보자. 못 걸어도 되니까. 못 걸으면 내가 있다. 간다.
일단은 애 컨디션 올린 게 중요해서 컨디션 올리고 제가 한번
음. 네, 선생님이 못 걸어도, 못 걷는 거 이런 건 상관없으니까 살기만 하면 돼요. 일단 제 기준은 그래요.
어?
전염병만 안 나오고 살기만 하면 돼.
응. 아마 조금씩 나올 것 같은데
피 좀 받아줄 수 있어요?
여기서 안 나올 수도 있어.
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응.
지금 이게 조금 됐어요. 박스에다 저렇게 나눠서 저 사람도 박스에 나눠고 월요일날 찾아오니까 가여워서 저 안락사 시켜달라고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여기 엔에스만 일단 먼저 뽑읍시다. 네, 안 나올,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안 나온다.
그냥
참. 환장하네.
응. 없는데 다른 라인이다.
좋아요.
아까 카테터가 많이 말렸는데 없는데 수치를 봐야 아는데 빨리 붓거든요, 팔이. 그래서 일단 뒷다리도 같이 합시다, 이제.
응.
네.
쌤 장갑 끼고
저희 빨리 잡고 빨리 체온 올립시다.
핫팩 돌아가고 있나?
핫팩은 내가 안 돌려놨는데.
아까 슬비쌤이 돌려준다고 한 것 같은데.
음.
응. 이거 하면 되겠다.
야, 진짜 만약에 단순하게 영양실조 뭐 이런 거면 진짜 나 진짜 짜증낼 거야, 나 진짜.
하고 있어.
반대로 돌릴까요?
선생님 이거 이빨 자국 아니죠?
음,
그냥 애기 못 움직여서 핫팩 확인만 하고. 진짜 핫팩 확인 좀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물었으면 맞죠?
오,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어, 쏘리 쏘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계속 그거 하고 있었어.
어, 여기 좀 이상하다.
음, 음,
여기 힘이 없어, 뒷다리 아래. 여기 움직이는
음. 지금 아무래도 골반이요?
골반? 골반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 아.
교통사고 맞네.
그럼 엑스레이부터 찍죠. 엑스레이, 엑스레이, 기, 엑스, 아, 엑스레이부터 바로 찍죠.
고양이 안 잡고.
이게 만약에 골절이나 골절판이면은.
하나 더 주세요. 저도요. 감사합니다.
전염병은 안 나왔다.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그 뭐지?
와, 내가 갈랬는데.
책임지 모르겠어.
와.
민혁 아,
아,
그럼 나 지나다 그냥 어, 밥 먹이.
아니, 얘 온 지 얼마 됐었어요? 내가 처음에 왔을 때 있었어요.
인터넷 말씀드리면 안 되죠. 아, 들어가세요.
얘, 얘, 얘 온 지 몇 분 안 됐었죠? 제, 저한테 오기 전에. 지금 오고 바로 제가 물어본 거죠.
오늘 초진이었어요. 처음, 완전 처음이었어.
안락사 시키려고 데리고 온 거야, 그러면?
처음에 전화가 전화로만 왔어.
전화로 안락사 시켜달라고? 시켜주냐고?
예, 예, 그래서 상담 받아봐라고 저희가. 제가 처음에 그 골절 때문에 더 이상 키우기 누가 안 데리고 갈 것 같다 해가지고 안락사를 시키고 싶다. 오셔서 상담 받아봐라 해가지고
아니, 왜 치료해 줄 생각을 안 해? 근데 왜 치료를?
금전적 부담이 좀 커서 큰 것 같아서
안락사도 돈은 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 느끼는 건 그거예요. 병원이 그냥 큰 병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힘들 수 있어. 나도 힘들 때 있었어. 나도 길에서 애가 다 죽어가는데 내가 진짜 힘들어서 그때 난 백만 원도 없었어. 근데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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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하고 얘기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살릴 생각부터 했지 애를 죽일 생각부터는 하질 않는다고. 애가 의식도 있잖아.
네.
멀쩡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다고.
처음에 좀 힘들 것 같다 좀 했는데
근데 의사 선생님하고 뭐 엑스레이 달라도 한 방 찍어보고 뭐 그런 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작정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몰라요. 생명, 생명의 가치는 얘들이나 밖에 있는 애들이나 다를 바가 없는데 모르겠어요.
아이들도
저는 제 기준에는 몰라요.
네가 네.
일단은, 일단 살았네요.
음.
저건 운이 좋은 거다. 끝까지 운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네.
어.
어디였어?
환, 환장하네. 뭐 시켜? 뭐 시켜? 어?
아, 맞지, 맞지. 아, 잠깐 구십 일 예약했어.
투. 밥 안 먹어? 저 맛없어? 우리 주도 저렇게 길에서 버려졌었는데. 털에 윤기 봐라. 이거 윤기가 차르르하다. 아프지 마. 우리 애기. 밥 먹어. 새끼야, 밥이 다 말랐다, 이 새끼야. 이 새끼 배가 불렀어, 이 구찌. 아빠 물어 듣지 말고. 이게 뭐고, 이게. 아빠 간다? 아빠 저 애기 좀 보고 갈게. 사랑해. 아이고, 우리 문디. 놀고 있어. 밥은 먹어. 잉? 일단 교통사고 같아요. 예. 정확하진 않은데 이제 들어갔다 나오면 안돼. 한번 얼굴만 보고 저는 갑니다. 이렇게 새끼가 한 마리 또 생기네. 자식이 생기네요. 자식이. 하... 앉아도 자식이 하나 생기네. 환장하네. 얘는 옛날에 입이 터지고 찢어졌던 애고, 얘는 어떤 애였냐면, 어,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아,
선생님은 좀 끝나서 휴가라고 하시던데 <laughs> 기다릴 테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것만 하고.
예.
아, 사진이 너무 많다.
이건
얘는 얘였어요. 다리 이렇게 되네. 음.
여기 있던 담요 어디 갔어? 담요 하나만 줄 사람 돈이 없네요.
여기 여기.
어, 감사합니다.
깔아, 깔아요?
아, 있어요, 있어요.
깔아요?
아, 네, 애기 위에 올려가지고.
얄라?
펴, 펴주세요. 이렇게 감싸야 돼서. 아예 쫙 펴서.
아이고, 내가 못 살아. 부러진 것 같네요.
네, 으스러져 있네요.
야, 쓰러졌죠?
이제 요거 그 아이 우측 지금 그 대퇴 쪽에 대퇴 골절이 있거든요.
예. 예.
엑스레이 엑스레이 찍어봤을 때 예, 아마 외상으로 추정이 되는데 일단은 아이 컨디션부터 올려야 돼서 컨디션 올리고 수술은 제가 외과 선생님이랑 한번 얘기해 볼게요.
교통사고네. 예. 예. 예, 예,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일단 컨디션 올려주세요.
네, 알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못 걸어도 돼요. 뭐 못 걷는다고 전 보내진 않아요. 아프지만 않으면 돼요.
네.
좀 부탁드립니다. 저 다른 쪽에 애기 지금 종양이, 종양이 난 것 같아가지고, 아, 넘어간다 그래가지고 저 가보고 올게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좀 부탁해요.
네.
네.
얘 이름 무아예요, 무아.
네.
네.
어.
어, 오케이. 사장님, 마대장님 옷이요.
응?
퇴원했어요?
굿? 굿? 우리 굿?
응. 그때 퇴원 뭐 할 수도 있다 했었어가지고.
아니, 퇴원 안 했는데?
아직 서면에 있어요?
어, 어, 왜?
그냥 궁금해서요. 잘 지내나.
아니, 걔, 걔는 설사가 이게, 예, 지금도 안 멈춰요.
계속 안 멈춰요?
그래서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몸무게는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까지 안 늘었었거든요. 이제 최근에 삼 킬로그램 좀 넘었어요. 그래서 아마 조금 퇴원시켜볼까 생각 중이에요.
저거는 괜찮나? 그 직장 종양인가 뭐 있다고 했.
뭐, 그거는 수술 다 했었어요.
아,
예. 그거는 저기, 그, 누구지? 우리 그 쌤. 아,
정원쌤?
어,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서면에 있었던 쌤. 그, 아니, 아니.
민정쌤? 유진쌤? 누구?
아니, 아니, 의사쌤, 의사쌤.
아, 저, 성준시원.
아, 성, 성, 아, 성준도 기억 못 하려나, 쟤. 아.
아이쿠야.
성준이가 수술했을걸, 그거?
어, 진짜요?
어, 한번 물어봐봐.
네.
어. 내가 그거 궁금하면 알려줄게요. 응. 가요. 그래서 굿 좋아하는구나. 저 가요. 예, 수고하세요. 아, 맞다. 나 이 사료 하나 사가야 된다. 큰일 날 뻔했다. 우리 고래 사료 하나. 니들 간식 먹는 거 내가 봤거든. 니, 너희들 습식 얻어먹는 거 봤거든. 니 그러니까 설사지, 마. 습식 먹으면 안 돼. 짜스가.
아, 네.
<coughs> 봉투 큰 거 하나만 주실래요? 네.
삼만 원 결제.
네. 네카라 풀어서 다행이에요? 오늘은 간식 먹는 거 봤으니까 간식 안 줄 거예요? 어.
여기 있어요.
영수증 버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비가 왔다 그쳤는데요. 저 서면에 입원시킨 애기가 갑자기 다른 병원 입원시킨 애기가 갑자기, 갑자기 넘어가가지고, 어, 오늘 못 버틸 것 같다네요. 그래서 가서, 예, 어, 종양 같대요. 예. 난 실방 종료하고, 저는 저쪽 가서, 예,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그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 봐요. 예, 다른, 다, 원래는 서면에 있는 피 흘리, 피 흘리던 애, 걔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예, 얘들 퇴원시키고. 근데 쟤 봐요. 예. 쟤 좀 봐줘요. 예, 저런 애 너무 불쌍하잖아. 저건 아니다, 진짜. 아닌 건 아니에요. 예.
저 사람이 잘못했다기보다 저 사람도 선인데 세상이 잘못했기, 잘못했지만 이게 뭔가 생명에 대한 그게 잘못했죠. 생명에 대한 그 비포적 개념이라 그럴까요? 못 걸으니까 죽어야 된다. 아, 누가 키워주겠노? 못 걸으니까 죽어야 된다. 이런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고 네, 저는 생각해요. 일단 그렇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보고 올게요. 예. 일단 오늘 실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원래 내, 내, 내 건 이건 아닌데 저쪽에 피 흘리는 우리 애기 보러 갈 건데. 아. 저 원래 이런 사람이거든요. 예. 원래 이래요. 눈앞에 뭐가 죽어가면 예, 그냥 내일 아니면 그냥 가면 되는데 못 가네요. 언젠가는 갈 수 있기를. 예. 예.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예. 일단 실방을 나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후지마비가 이렇게 또 하나 생기겠네. 감사합니다.